안녕하세요. 달이네요. 오늘은 이렇게 오리 목뼈를 애기랑 주려고 한번 가져와 봤어요. <gasps> 애기가 많이 컸네요. 그간. 안녕 아빠 멈머. 아빠 멈머. 자, 애기 먼저 줄까? 웃어. 목뼈는 좀 부드러우니까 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오늘은 이걸로 갖고 와봤는데 어떨지 몰라요. 아빠 멈머도 줘요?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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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엎드려. 엎드려. 앉아. 앉아. 엎드려. <laughs> 앉아만 하네. 자, 너도 줄라고 갖고 온 거야. 애기 멈머 맛있나 봐요. 잘 먹죠. 가까이 가도 되려나? 맛있게 먹어요, 애기 멈머. 귀여워. 이거 봐요. 눈색이 희한하죠. 원래 애기들 진짜 많았는데 다 어디 갔지? 다 분양 갔나? 귀여워, 귀여워. 아유, 순진도 해라. 다음에 또 간식 갖고 올게. 안녕. 여러분도 안녕.